손 없는 색시. 섬섬아, 뭘 꾸물거리니? 좀 더 바지런히 움직이란 말이야! 새엄마가 쇠된 목소리로 섬섬이를 다그쳤어. 섬섬이는 이름처럼 갸냘프고 여린 처녀였는데 새엄마 등살에 온종일 굳은 집안일을 도맡아 했어. 손끝 야무진 섬섬이가 시키는 일을 척척 해낼 때마다 새엄마는 칭찬은커녕 괜히 밉살스러워 눈을 흘겼지. 오늘은 해지기 전까지 보리 10섬을 전부 찧어 놓아라! 새엄마는 섬섬이한테 일을 시키고는 마실을 나갔어. 섬섬이가 쿵떡쿵떡 절구로 보리를 찧고 있는데 어디선가 흰쥐 한 마리가 나타나서는 알짱알짱 하는 거야. 배가 고파 그러니? 섬섬이는 흰쥐에게 보리 나달 몇 개를 나누어 주었어. 흰쥐는 나달을 얻어먹고는 뽀르르 사라지더니 조금 뒤에 흰 구슬을 물고 와 섬섬이 발치에 떨어뜨리지 뭐야. 그렇게 흰쥐는 섬섬이에게 흰 구슬을 소복히 물어다 주었어. 아니, 이게 웬 구슬이냐? 집에 돌아온 새엄마는 구슬을 보고 눈이 휘둥그레졌어. 섬섬이가 구슬을 물어다 준 흰쥐 얘기를 하자 새엄마는 자기가 절구를 찍겠다고 나섰지. 다음 날 새엄마가 쿵떡쿵떡 절구를 찍고 있는데 흰쥐가 나타났어. 어서 구슬을 물어오지 않으면 쥐구멍에다가 불을 놓을 테다. 새엄마의 울음장에 흰쥐는 후다닥 사라졌다가 조금 뒤에 뭔가를 물고 와서 새엄마 발치에 떨어뜨렸어. 새엄마가 옳다구나 하고 덥석 집었는데 구슬이 아니라 냄새나는 개똥이지 뭐야. 섬섬이 요 앙큼한 것이 나를 골탕 먹였겠다. 새엄마는 화가 나서 길길이 날뛰며 섬섬이를 내쫓았어. 섬섬이는 눈물을 뚝뚝 흘리며 새엄마에게 마지막으로 인사를 올렸지. 흥! 나가서 제 손으로 일을 해서 먹고 살게 둘 순 없지. 못되게 그지없는 새엄마는 섬섬이의 두 손을 냉큼 잘라버렸어.
두 손을 잃고 쫓겨난 섬섬이는 발길이 닿는 대로 걷고 또 걸었어. 그렇게 한참을 걷다가 어느 한적한 마을에 다다랐지. 배고파. 더 이상 못 걷겠어. 섬섬이는 어느 기와집 담벼락 밑에 쪼그리고 앉았어. 그런데 바로 앞에 커다란 배가 주렁주렁 달린 배나무가 보이지 뭐야. 시원한 배 하나만 먹었으면. 섬섬이는 침을 꼴깍 삼켰지만 손이 없으니 배를 딸 수가 있나. 낮은 가지에 달린 배를 한 입 베어 물려고 하니 배가 뚝 떨어지고, 또 다른 배를 한 입 베어 물려고 하니 또 배가 툭 떨어지네. 섬섬이는 제 신세가 기가 막혀 주저앉아 눈물을 터뜨리고 말았어. 그때 기와집에서 잘생긴 도령이 나왔어. 도령은 섬섬이를 보고 깜짝 놀랐지. 어젯밤 꿈에 배나무 아래 앉아있는 선녀를 보았는데 이 아가씨가 꿈에서 본 선녀와 똑 닮았구나. 도령은 섬섬이의 사연을 듣고 가여운 마음이 들었어. 어서 안으로 들어갑시다. 섬섬이는 그날부터 도령의 방에서 살았어. 사람들이 드나들 때면 도령은 병풍 뒤에 섬섬이를 숨겼지. 그런데 도령을 시중을 드는 하인이 보니 어쩐지 이상했어. 맑은 세숫물을 가져다 놓으면 전보다 더 흐려져 있고, 마른 수건은 전보다 더 축축하게 젖어 있지 않겠어? 항상 남기던 밥과 반찬도 깨끗이 비워져 있고 말이야.
마님, 아무래도 도련님 방에 사람 하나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하인은 도령의 어머니에게 귀띔했어. 도령의 어머니는 아들의 방에 가 물었어. 얘야, 이 방에 너 말고 다른 누가 있느냐? 도령은 더 이상 숨기지 못하고 섬섬이를 불렀어. 섬섬이가 병풍 뒤에서 나오자 방 안이 환해지는 것 같았지. 섬섬이라고 했느냐? 꽃처럼 곱디 곱구나. 도령이 섬섬이를 신부로 삼고 싶다고 하자 어머니는 허락해 주었어. 그렇게 도령과 섬섬이는 부부가 되어 알콩달콩 살았어. 그러던 어느 날 신랑은 과거를 보러 먼 길을 떠나게 되었지.
당신이 아기를 낳을 때가 가까워오는데 길을 나서려고 하니 발이 떨어지지 않는구려. 서방님, 걱정 말고 다녀오세요. 신랑이 과거를 보러 떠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섬섬이는 예쁜 아기를 낳았어. 아이고, 달덩이처럼 환한 아기로구나. 이 기쁜 소식을 빨리 알려야겠다. 어머니는 하인 손에 편지를 들려 아들에게 보냈어. 하인은 길을 가다가 날이 저물어 어느 집에서 하룻밤 묵게 되었어. 그런데 하필 섬섬이를 쫓아낸 새엄마 집이었지 뭐야. 아무것도 모르는 하인이 싱글벙글 웃으며 말했어.
우리 서방님이 손 없는 색시를 얻으셨는데 그 색시가 오늘 예쁜 아기를 낳았다오. 기쁜 소식이라 서방님께 전하러 가는 길이라오. 손 없는 색시라고?
새엄마는 하인이 잡는 사이에 몰래 편지를 읽어보았어.
흥! 섬섬이 그것이 부잣집에 시집가 귀염받으며 사는 모양이네. 아이고 배 아파.
못된 새엄마는 편지를 슬쩍 바꿔치기 했어. 이런 사정을 모르는 신랑은 편지를 읽고서 슬픔에 잠겼어. 색시가 아주 흉측하게 생긴 아이를 낳아서 당장 쫓아내야겠다는 내용이었거든. 어머니, 그 일은 제가 돌아가서 결정하겠습니다. 신랑은 답장을 써서 하인에게 주었어. 하인은 돌아오는 길에 큰 비를 만나 새엄마의 집에서 또 하루 묵게 되었지. 이번에도 몰래 편지를 꺼내 읽은 새엄마는 또 다시 편지를 바꿔치기 했어. 어머니, 당장 색시와 아기를 쫓아내십시오! 어머니는 바뀐 편지를 읽고 어리둥절했어. 색시와 아기를 쫓아내라니. 이게 무슨 소리인지. 하여튼 아들이 시키는 일이니 나도 어쩔 수 없구나. 가엾은 섬섬이는 아기를 데리고 집을 나와야만 했어. 섬섬이는 아기를 업고 헤매고 다니다가 거울처럼 맑은 샘물을 만났어. 목이나 좀 축여야겠다. 섬섬이가 물을 마시려고 고개를 숙이는데 순간 등에 업은 아기가 샘물로 퐁당 빠지고 말았어. 아이고 내 아가!
섬섬이는 너무 놀라 손 없는 두 팔을 샘물로 급히 뻗었어. 아가야, 아가야! 섬섬이가 흐느껴 울며 손 없는 팔을 휘저기는데 어느새인가 멀쩡하게 두 손이 생겨있지 뭐야? 섬섬이는 얼른 두 손으로 아기를 건져 올렸어. 아이고, 아가야, 살았구나. 섬섬이는 아기를 품에 꼭 안고 기쁨에 눈물을 흘렸어. 다시 손이 생긴 섬섬이는 어느 주막에서 일을 거들며 지내게 되었어. 아기는 커갈수록 제 아빠를 빼닮았지. 한편 신랑은 과거에 급제해 집으로 돌아왔어. 그런데 색시도 아기도 없는 거야. 신랑과 어머니는 서로 가짜 편지를 받은 걸 알고 기가 막혀 어찌할 바를 몰랐어. 어머니, 제가 꼭 색시와 아기를 찾아 돌아오겠습니다. 방방곡곡 헤매고 다니던 신랑은 어느새 섬섬이가 있는 주막까지 오게 되었어. 아기를 업고서 밥상을 내오는 섬섬이를 본 신랑은 자꾸만 눈을 끔뻑거렸어. 얼굴은 틀림없이 우리 색시인데 두 손이 있으니. 밥상을 놓고 나가려던 섬섬이가 자기를 빤히 보는 신랑과 눈이 마주쳤어. 서방님 아니신가요? 여보, 당신 맞구려! 두 사람은 두 손을 맞잡고 기쁨의 눈물을 흘렸어. 이제 우리 다시는 헤어지지 맙시다. 섬섬이와 신랑과 아기는 고향집으로 돌아가 하하 호호 행복하게 살았단다.